안녕하세요. 누구나 쉽게 알 수 있는 재즈화성학 삼십이 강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. 삼십이 강은 삼십일 강에 이어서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. G 플랫 메이저 키죠. 어, 임시표가 붙는 게 시, 미, 라, 레, 솔, 도까지 붙는다. 예. 자, 시, 그죠? 도도 붙는다 했죠? 레도 붙고, 어. 그 다음 미도 붙어야 되고, 파만 안 붙죠. 자, 요렇게 우리가 G 플랫 major scale, C 플랫 major scale은 다 붙습니다. 그죠? 다 붙습니다. 도부터 시작하죠. 도 플랫, 레 플랫, 아, 레 플랫이죠. 레 플랫, 미 플랫, 파 플랫, 솔 플랫, 라 플랫, 시 플랫, 도 플랫. 자, 이렇습니다. 그 다음에 C 샵, C 샵, 자, 레 샵, 미 샵, 파 샵, 솔 샵, 라 샵, 시 샵, 도 샵. 네, 이렇습니다. 그 다음에 나머지 F major scale, 파도 솔레 라 미까지 붙죠. 이거는 파, 그죠? 그 다음에 파도 솔레 라 미 시는 안 붙죠. 어, 도. 이렇게 해야 삼, 사, 칠, 팔이 바릅니다. 파도 솔레 라 미까지 붙습니다. 그죠? 그 다음에 B major. 여러분들 따라 노트에 한번 해보셔야 됩니다. 안 해보고 그냥 우리가 이론으로는 힘듭니다. 예. 많은 분들이 강좌를 보고, 예, 할 것 같아도 안 됩니다. 자, 라까지 붙고 시 이렇습니다. 그 다음에 우리가 E 플, 아, E major scale. 여기는 B major scale은 파, 도, 솔, 레, 라까지죠. 그 다음에 여기는 자, 미, 여기는 파도 솔레가 붙죠. 우리가 밑에 다 적어놨습니다. 파도 솔레, 시, 도, 레, 미. 예. 자, 이렇게 붙으면은 우리가 끝났습니다. 나머지 세 개 있는 거는 다음 강좌에서 우리가 하고 또 다른 것도 이야기 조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다음 강좌 짤막짤막하게 제가 올립니다. 여러분들 너무 길게 보면은 잘 안 보더라고요, 보니까. 그래서 짧게 올리니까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다음 강좌에서 함께 하겠습니다.